안녕. 반갑습니다. 저 이름 박유이고요. 오늘 명동에 놀러 왔습니다. 친구랑.
저 이름은 선비입니다.
갑시다.
아직은 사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쇼핑하기 좋다. 귀여워, 이거 봐. 이거 손에 해도 돼, 이거 얼굴에 직접 해도 돼.
화장품 가게에 들어가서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의 컬러 구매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피부가 조금 새카마잖아. 23호는 딱 좋아. 23호. 요즘에 틴트가 잘 나가, 베트남에는.
겨울 여행하러 오시면요, 입술이 꽤 건조하거든요. 그러면 이거 하나 사서 여행할 기간 동안 자주 쓰는 것도 좋습니다. 나는 이게 뭔가 화려한 색깔?
나는 연한 거 좋아. 너는 진한 거 좋아해?
너무 쭉쭉해요.
예뻐?
아니,
<laughs> 야!
농담이고요.
<laughs> 베트남에는 이런 거 필요 없지만 한국에는 꼭 필요. 손 줘봐.
이 추운 날씨에 여행 놀러 오면 추천합니다.
냄새 좋다.
핸드크림.
한 개가 3,000원밖에 안 돼.
좀 고급스럽지 않아요? 뭔가 금 들어가는 골드? 지금 89,000원에 1+1이에요.
네, 요거는 갖고 오시면요. 여기 현장에서 tax free 받을 수 있어요. 세금 면제 받을 수 있어요.
쇼핑거리, 여행거리 하니까 중국어, 그 다음에 일본어, 가끔 베트남어도 대부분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명동거리에서 베트남 여행자분들 많이 옵니다, 여러분.
이 화장품은 요즘 베트남에서 인기 많은 제품이야. 오, 더 예쁜 색이야.
엄청 뭐랄까 뭔가 좀 근사해, 여러분. 보여요? 저희 친구? 지금 화장품 테스트하고 있어요.
사랑 뽕뽕. 귀엽죠?
아, 이 색 괜찮다. 명동 오면은 꼭 여기 와보세요.
난
화장품 메이커들이 정말 많아요. 비싼 화장품 안 써도 돼요. 이게 저렴한 메이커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 자기한테 맞는 메이커 찾아서 쓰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봐.
요즘 화려한 거 많이 차고 다니더라고.
내 색깔 좋아.
이런 거 어울려?
오, 너한테 딱 어울려.
나 모자 한번 써볼래.
클럽 가보자.
예뻐 예뻐.
네, 네. 진짜 따뜻해.
귀엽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좋아, 좋아. 너 하나 줄까? 이거 잡고 이렇게 하는 거.
<laughs>
근데 진짜 따뜻해.
왜 나 잡을 거 없어?
이거 줘봐, 내가.
이제 맛있는 냄새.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여러분.
너는 뭐 좋아해?
나는 지금 따뜻한 국물? 오뎅 국물?
오뎅. 한국에 오면 꼭 이런 거는 먹는 거리 먹는 거야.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1인분 하고요.
네. 1인, 네.
3개?
4개 고르시면 돼요.
4개? 그러면 오징어 2개, 고구마 2개? 하면서도
맛있겠다. 맛있다. 엄청 맵게 생겼는데 먹어보니 맛이 괜찮은데? 근데 왜 계란이 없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 정말. 그치?
맛있어요. 거기에 된장이 맵게 생겼는데 근데 먹을 때는 정말 그렇게 맵지 않아요.
맵게 생겼어.
그냥 일반인들도 먹을 수 있는 그 매운맛이에요. 맛있어요. 종류가 여러 가지 많아. 감사합니다.
이거 뭘까?
감사합니다.
입 진짜 크다.
Giống như là bánh bao mình đúng không?
음.
Bánh bông lan, bánh bông lan, bánh bông lan.
반봉랑, 크다. <laughs> 너 입 진짜 커. 맛있어?
딱 치킨이야. 딱 치킨 맛이.
치킨 먹으면 뭐 생각나?
맥주?
어.
응.
근데 이렇게 걸어가면서 먹고도, 어, 괜찮아.
맛있어.
응.
응.
아, 맛있어, 맛있어. 카페 들어왔습니다.
너 뭐 샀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줘봐. 자, 이거 한번 봐.
이거 선크림인데,
근데 베트남에는 선크림이 꼭 바르고 위준하잖아.
맞아, 워낙 거기
그래서 이런 거는 많이 사서 선물해줘도 나쁘지 않다. 그치?
이거 이게 베트남 사람들한테 알려줘도 좋은 제품이에요. 왜냐면 이게 베트남에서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엄청 그냥 시원하게 있고 이 제품은 그냥 겨드랑이에 발라주면은 땀나고 그러면 겨드랑이 하얗게 해준대요. 이게 보습 엄청 좋다고 해서 이거 하나 사봤어요.
요즘 겨울에는 팩이 필요해. 응.
겨울에 이게 건조하니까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팩하는 것도 좋대요.
축축하게. 음.
야, 해봐.